The outbreak of measles that started at Disneyland in Southern California last month continues to spread.
Health officials fear thousands may have been exposed to the measles at Disneyland.
In the measles outbreak tonight, the number of cases is up to at least 145.
And health officials like this.
The biggest concern issue you're going to have is the potential for more outbreaks.
I hope we don't have to wait for someone to die before we take this seriously.
But it's personal choice with a lot of possibly catastrophic consequences for other people.
이런 기사를 보면 마지막에 나온 보건당국 전문가의 인터뷰가 꼭 포함이 됩니다. 백신을 접종받지 않아서 다른 사람들에게 피해를 주지 말라고 강조를 하는 건데 이게 거의 일정한 대사, 대본이에요. 대본은 똑같으니까 집단 면역을 허물어뜨리지 말아라, 그런 메시지를 전달하는 건데 일종의 협박, 사회적인 압력입니다. 미접종자들을 이제 군대 병역 기피자처럼 몰고 가려는 시도예요. 이 뉴스들이 2014년에 디즈니랜드 홍역 때 일입니다. 전문가들이 나와서 큰일 날 수 있다, 일단 겁을 주고, 결론은 큰일이 안 났고 지금 아프리카도 아니고 조선시대도 아니고 오늘날 미국이나 한국에서 홍역으로 큰일이 날 수가 없다는 걸 전문가들이 모를 리가 없을 텐데 저렇게 대본대로 인터뷰를 합니다. 근데 이 디즈니랜드 홍역 사태가 났던 이유는 배경을 설명드리자면, 아니 실제로는 홍역 사태가 아니니까 이 기사가 났던 이유, 그 배경을 설명드리자면 미국에서 홍역 접종률이 너무 떨어지기 시작했어요. 홍역 백신이 자폐증과 연관이 있다는 의심을 받으니까 안 그래도 백신 접종률이 서서히 떨어지고 있었는데 특히 부모들이 고학력, 고수입, 잘 사는 백인 동네일수록 접종률이 떨어졌습니다. 한국도 통계를 내보면 비슷하게 나올 거예요. 고학력, 고수입일수록 비만율도 낮고 대사질환 비율도 낮습니다. 그리고 백신 접종률도 낮아요. 정보도 더 빠르고 자기 관리를 하고 사니까 그런 거죠. 근데 어쨌든 상황이 그렇다 보니까 느닷없이 디즈니랜드에서 홍역이 발생했어요. 왜냐하면 홍역은 이제 집단 면역의 대명사거든요. 아니나 다를까 한국에서도 이런 기사가 나오고 예방접종을 안 하는 사람들, 한국에서는 아나키가 대명사처럼 됐는데 비난하고 압박하기 시작하는 거죠. 그런데 이 집단 면역에 대해서 제대로 아는 사람들이 거의 없어요. 의사들도 잘 모릅니다. 이 집단 면역을 달성하기 위해서 백신을 맞아야 한다고 알고 있는데 사실은 백신을 판매하기 위해서 집단 면역의 개념을 가져다 쓴 거죠. 이 집단 면역이라는 개념은 충분한 사람들이 특정 질병에 대해서 면역력을 획득하게 되면 그 면역력이 약한 개체들도 보호받을 수 있다라는 개념이에요. 아름답죠. 다수가 소수를 보호한다. 근데 원래 이 집단 면역이라는 단어가 처음 등장했을 때 본 뜻은 백신과는 전혀 상관이 없었어요. 어떻게 홍역이 박멸될 것인가? 1930년에 미국에서 대규모 홍역 감염이 발생했을 때 자연적인 홍역 감염, 그러니까 백신이 아니라 홍역에 감염이 됐을 때 충분한 사람들이 감염이 되고 나면 모두가, 사회 전체 모두가 감염되지 않더라도 홍역이 근절될 것이다. 이게 의학 용어도 아니었고 수학적인 통계적인 가설이었어요. 그러다 아이디어가 생긴 거예요. 백신을 통해서 인공 감염을 시키면 아프지 않고 증상도 없이 자연 감염을 안전하게 흉내를 내서 홍역을 근절시킬 수 있을 것이다 라는 의학적인 가설이 등장을 합니다. 그래서 모두가 다 기대를 했었죠. 홍역 예방주사를 접종을 시작하면 1, 2년 내에 홍역은 사라질 것이다. 이 50년 전의 아이디어가 그랬어요. 그래서 이 초기에 집단 면역 모델이 나왔을 때 접종률 타겟이 55%였습니다. 55%만 접종을 받으면 홍역은 근절될 것이다. 근데 그게 안 되니까 이 타겟 수치가 7번 개정이 됩니다. 계속 수치를 올리는 거예요. 60%로 올렸다가 70%, 75%, 80%. 근데 지금 현재 홍역 집단 면역이 가능한 타겟의 접종률은 95%입니다. 그리고 현재 미국에서 홍역 백신 접종률이 거의 95%예요. 영유아 아동들을 대상으로. 그래서 홍역이 근절됐냐? 집단 면역이 달성이 됐냐? 안 됐죠. 그러니까 <laughs> 디즈니랜드 홍역 사태가 났겠죠. 중국 같은 나라는 접종률이 99%예요. 홍역 근절 안 됐습니다. 100% 접종해도 근절이 안 될 거예요. 우리나라도 꽤 높을 것 같은데 왜 이게 안 될까요? 이 문제는 홍역 백신의 이 약효, 지속 시간에 있습니다. 홍역에 자연 감염이 되면 그 면역이 평생을 갑니다. 그걸 토대로 해서 집단 면역 통계적인 이론이 나왔는데, 수학적인 모델이, 홍역 백신을 알고 봤더니 그 효과가 길어야 10년이에요. 짧으면 2년에서 5년 사이 효과가 다 사라집니다. 코로나 백신 효과가 기대보다 굉장히 짧아서 계속 부스터샷을 맞으라고 하잖아요. 그럼 똑같은 거예요. 그러니까 홍역 백신의 효과가 평생을 갈 거라고 믿었었는데, 그렇게 가정을 했었는데 백신이 그만큼 효과를 못 내주니까 집단 면역과는 아무런 상관이 없는 거죠. 처음부터 효과가 아예 없는 사람도 있고 효과가 오래 가지도 않고, 그러니까 이 집단 면역을 들먹거리면서 다른 사람들에게 이기적이라느니 이런 소리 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 이 방송을 들으시는 여러분들 중에 대부분이 성인이실 텐데 최근에 5년 이내에 홍역 부스터샷 맞으신 분들 계세요? 거의 없죠. 그러니까 여러분들 모두가 실은 미접종자와 다를 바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전체 인구에서 애들 빼고 나면 홍역 백신을 맞기 전에 홍역에 걸렸다가 자연면역, 평생 자연면역을 획득하신 분들, 그 두 그룹들 빼고 나면 우리 사회에서 미접종자로 분류돼야 되는 사람이 60%에서 70%가 넘을 거예요. 근데 무슨 집단 면역을 논합니까? 다 같은 미접종자들끼리. 그러니까 집단 면역이니 무임승차니 이게 못된 사람들이 함부로 쓰는 단어밖에 안 되는 거죠. 홍역 백신이 출시되기 전에 옛날 분들은 홍역에 대해서 평생 면역이 있었습니다. 지금은 어릴 때 전부 홍역 접종을 받으니까 평생 면역이 없는 거예요, 다들. 이게 엄마가 평생 면역이 있었으면 아이들에게도 모유 수유를 하면서 평생 면역을 물려줄 수 있었어요. 지금은 불가능해졌죠. 면역력이 있는 엄마가 없으니까.
지금 당장 홍역 백신 접종을 멈추면 홍역 환자들은 늘어날 거예요. 그럼 우리가 기겁을 하고 다 놀라서 자빠져야 되나요? 코로나 때처럼 다 죽을 것처럼 뭐 호환 마마 전쟁 막 그러면서 홍역을 무서워했던 이유는 못 먹고 위생 상태가 좋지 못하고 의료 접근성이 없으니까 무서웠던 거예요. 지금도 아프리카 일부 지역에서 밥도 제대로 못 먹는 지역에서는 홍역이 여전히 무서운 질병일 수 있죠. 영양 상태가 안 좋아서 면역력들이 없으니까. 하지만 대한민국, 미국에서는 아니라고요. 백신을 통해서 홍역을 근절하려면 전 국민이 2년마다 접종을 하면 돼요. 어디서 많이 들어본 얘기 같죠? 코로나 백신과 비슷합니다. 부스터샷 맞아라 맞아라. 홍역이 아이들에게 얼마나 무서운 병인지 1969년에 미국 시트콤을 보면 아주 잘 나와 있습니다.
Peter, what are you doing home from school?
They sent me home. Measles.
That's either measles or a strange case of red freckles.
You have got a temperature.
Oh, no. Are you sure it's the measles?
Well, he's certainly got all the symptoms. A slight temperature, a lot of dots, and a great big smile.
A great big smile?
No school for a few days.
Oh.
We've got the measles. All four of us. Boy, this is the life, isn't it? <laughs> Yeah. If you have to get sick, you sure can't beat the measles.
Kids, because they have a few dots on their faces, they think they can order everybody around. I think they're taking advantage now.
Measles, measles, measles. Well, all the kids have now had the measles.
So have I.
Well, I had them years ago. Looks like the Bradys are finished with the measles. <laughs>
이 백신 접종이라는 거는 약물을 몸에 주입하는 의료 행위니까 개인들이나 부모들이 리서치를 잘 해보고 각자 신중하게 선택하시면 됩니다. 이 백신 맞겠다는 사람을 말리는 사람은 없잖아요. 근데 이 백신 접종을 미루거나 접종을 안 하는 선택을 하는 건 쉬운 선택은 아니에요. 적어도 세 가지, 백신의 성분이 뭔지, 부작용의 위험은 뭔지, 이 백신으로 예방하려고 하는 그 질병의 위험은 어느 정도인지, 위험을 감수할 만한 가치가 있는지, 이런 판단들을 내리려면 시간을 들여서 공부하는 수밖에 없죠. 근데 그런 노력을 전혀 안 한 사람들이 시간을 들이고 노력한 사람들을 함부로 탓하고 있는 거예요. 집단 면역이니 무임승차니 하면서 그 남들의 선택에 대해서 함부로 공격을 하면서 그런 무례한 행동들을 하지 말아야죠. 그게 뭐 의사가 됐건 맘카페가 됐건 싸울 필요가 전혀 없는 겁니다. 이 문제만큼은 각자의 선택에 대해서 서로가 존중할 수 있는 성숙한 사회가 되기를 바래요.